소프트웨어 중심 사회 실현을 위한 움직임. 소프트웨어를 통해 더 많이 상상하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미래를 혁신하라. 소프트웨어 가치 인식 제고 프로젝트. 글로벌 진출 신화를 만들고 있는 시스트란 인터내셔널. 번역 소프트웨어 기업의 선두주자. 음성인식 기술로 IoT 시대 개척. 프랑스 시스트란과 합병. 세계로 나아가는 번역 기계 속 소프트웨어.
그 시스트란은 말씀드린 것처럼 1968년도에 생긴 회사인데요. 그 68년도에 생기기 전에 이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과 그 구소련, 러시아의 그 냉전 시기에 러시아 그 감청 등등이 필요했었는데 이제 러시아 전문가가 시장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방부가 러시아어를 감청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만들라고 하는 그런 요청에 의해서 이제 그 과제를 개발하다가 거기에 나온 산출물을 통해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40년 이상의 세월에 걸쳐 인터넷, 기업 서버에 이르러 다양한 플랫폼을 다루는 언어 번역 제품과 솔루션 시장을 지배하는 시스트란 인터내셔널. 130개 이상의 언어 조합으로 소통을 용이하게 만드는 번역 소프트웨어를 끊임없이 개발하고 있다. 개인과 기업 단체들이 다국어로 소통할 수 있도록 개발된 번역 어플리케이션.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好，今天天气真好。
신조어가 생겨나고 그에 따른 약어가 생기기 때문에 이를 접목하는 기계들과 주변 환경은 변화하기 마련이다. 통역 비서 어플리케이션은 이런 변화에 맞춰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 꾸준한 발전을 이루고 있다. 최초로 하이브리드 기계 번역 엔진을 시장에 소개한 시스트란의 서비스는 언어학 기술과 통계 기법의 장점들을 통합하여 기존에 있는 번역 결과와 검증된 번역으로부터 자동 학습할 수 있도록 개발됐다. 재사용 가능한 지식으로 활용되고 있는 신개념 하이브리드 기계 번역 엔진. 138개의 언어쌍을 분석할 수 있는 번역 엔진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IoT 기기에서 음성으로 컨트롤하고 텍스트로 보내지는 순간 그 텍스트가 130개 언어쌍으로 공유된다.
음성인식과 번역이 동시에 이뤄지는 기술을 통해 번역의 질을 높이는 시스트란 인터내셔널. 그들이 끊임없이 발전할 수 있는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한다. 개발자와 언어공학 전공자들이 모여 언어의 문맥 이해를 시작으로 컴퓨터 지원 번역에 기반을 둔 프로세스에 하이브리드 기계 번역을 통합시켜 사용자 정의 사전, 번역 메모리, 용어집 등의 시스트란 인터내셔널만의 언어 자산을 만들고 있다. 스마트 기기에 탑재되는 칩에 시스트란이 개발한 음성인식 센서를 embedded 형식으로 기본 탑재하는 프로젝트도 진행 중에 있다. 디바이스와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서비스 등과의 연동 및 통합성을 강화시킬 시스트란 인터내셔널의 전략은 번역 소프트웨어 시장에 또 다른 변화를 일으킬 예정이다.
보통들 뭐 게임이나 이런 것들만 소프트웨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생활에 편리하게 작동하는 자동차를 마음껏 무인으로 조종할 수 있는 기술들, 혹은 음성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불을 끄고 켜고 집의 가전제품들을 동작하고, 혹은 멀리 있는 사람과 통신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소프트웨어 기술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결국 어떤 제품이 가지고 있을 때 그 제품의 생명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최종적으로 줄 수 있는 가치를 갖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는 인재, 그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는 사람만이 미래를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소통하는 상황이 늘어남과 동시에 언어 번역은 새로운 소통의 장을 만들고 있다. 시스트란 인터내셔널의 언어 자산이 만들어내는 빅데이터는 번역 소프트웨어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것이다.